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3장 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아멘. 자, 오늘 3장에서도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신학, 위로의 말씀, 얼마나 그게 빛이 나는지 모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러한 환상이 드러나요. 지금 대상이 누구냐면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예요. 당시 아직 성전이 지금 온전하지 않죠. 없는 때예요. 성전이 없어요. 지금 이러한 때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어요. 지금 성전이 안 돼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여호수아는 이런 부분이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자, 물론 이 여호수아는 우리 출애굽 때 그 여호수아하고는 다릅니다. 자, 그런데 이 여호수아를 지금 누가 고발을 합니다. 누구냐? 사탄이에요. 사탄이 오른쪽에 서서 대적한다. 이거를 고발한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사탄이 이 여호수아를 고발해요. 이 모습을 지금 뭐라고 성경에선 얘기를 했냐면은, 참 굉장한 비유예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타다 남은 나무예요. 타다 남은 나무. 불에서 막 꺼냈으니까 이 그슬린 거죠. 그슬렸고 타다 남은 이 재가 막 묻어있고, 왜 이 불 부지깽이라고 그러죠. 부지깽이. 그 보면은 시커멓게 돼 있고 제일 못 쓸 나무를 가지고 뒤적뒤적 하는 거잖아요. 타다 남은 나무 같은, 이 물론 여기선 예루살렘이에요. 근데 또한 위에를 보게 되면 바로 여호수아를 또한 가리키기도 해요.
지금 고발을 하는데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사탄이 고발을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며 고발하는 거죠. 이 죄악의 도시, 이 악한 도시, 그래서 하나님한테 심판받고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망한 곳, 이런 상황에서 여호수아 너는 대제사장의 역할 제대로 못하고 성전도 제대로 못 짓고, 그리고 그 모습이 또 3절에 가면 이렇게 표현을 해요. 더러운 옷을 입었다. 흠이 많다는 거죠. 흠도 많고 또 이거는 또 죄에 해당되죠. 죄도 많고 그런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사실 대제사장은 제일 깨끗한 옷을 입습니다. 그런데 더러운 옷을 입었어요. 이거를 보고 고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발하는 게 틀렸나요? 잘못일까요? 아니죠. 제대로 깨끗한 옷을 안 입었으니 고발할 수 있죠. 이거 가지고 흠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큐티하면서도 항상 느끼는 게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서 얼마나 우리가 괴롭습니까? 마음의 가책을 느끼고 또 넘어지고 회개하고 바르게 쓰려고 하는 또 넘어지고, 그런 우리를 보면서 얼마나 우리도 괴로워합니까? 그거 고발 아닌가요? 자, 근데 사탄의 고발과 우리가 죄를 지적하는 그 고발은 틀리죠. 사탄의 목적은 뭡니까? 사탄은 이 고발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포기하게 만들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흠을, 사탄은 우리 흠을 드러내게 만들어요. 그리고 아, 난 해도 안 되는구나. 나는 흠도 많고 이 타다 남은 부지깽이 같은 내 인생 참 난 안 된다. 그러면서 그냥 죄에 머물게 만들어요. 이게 사탄의 목표예요. 그래서 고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고발을 듣고 회개하기를 바래서 그게 아니에요. 이에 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원하십니까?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이야기하시면서 비난으로 끝나지 않으시지요. 어떨 땐 속상해하시고 어떨 땐 안타까워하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온전하게 회복되기를 원하시면서 우리에게 죄를 이야기하시는 거지요. 저는 이 타다 남은 그슬리 나무 같다라고 하는 표현이 가슴에 막 들어옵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삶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어떤 인생들은 참 번듯해요. 참 잘 살았어요. 가진 것도 많고 자랑할 것도 많고 그냥 기둥같이 번듯하게 또는 그 위에 금칠까지 되어 있어서 정말 멋있는 그 군인들 보면은 장군들이 가지고 다니는 그 지휘봉이라는 거 있죠. 그 왕 같은 사람들이 손에 들고 있는 그런 홀이라는 게 작대기가 있죠. 그런 건 금으로 장식해 있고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렇게 아름다운 인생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모습을 보면 불에서 꺼낸 타다 남은 부지깽이 같아요. 그 모습, 사람들한테 불타고 악인들의 괴롭힘 당하고 그래서 막 불타버린, 내 속에서 불이 나가지고 타다가 말아버린, 타다 말았으니 이걸 써먹을 데가 없어요. 여러분, 타다 남은 나무 장작 어디다 쓸 수 있습니까? 쓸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 모습이 그렇게 타다 남은 상처투성이, 그래서 사탄이 고발하기 딱 좋은, 하나님 이거 보세요. 이거 못 써먹습니다. 하나님 김이삭 이거 써먹을 데 하나 없습니다. 세상은요 이렇게 고발을 해요. 사탄은 우리를 그렇게 고발하려고 그래요. 자, 근데 하나님은 다르세요. 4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십니까? 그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십니다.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가 이런 옷을 입을만 해서 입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새 옷을 입었지만 목욕했을까요? 지금 목욕했다는 얘기 없잖아요. 아마 이 예쁜 옷을, 새 옷을 입으면 또 이 새 옷도 더러워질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깨끗하고 이런 좋은 옷을 입을만 하기 때문에 입혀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 더러운 모습, 또 넘어지고 또 쓰러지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또는 게으르고 이런 내 모습을 보시면서 타다 남은 작대기 같은 나를 보시면서도요, 아름다운 옷으로 덮어주셔요. 괜찮아. 그러면서 나를 덮어주세요. 여러분을 덮어주세요. 여러분, 사탄이 고발하는 소리 듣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내 더러운 모습, 타다 남은 부지깽이 같은 나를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옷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 아름다운 옷이 또 더러워지잖아요. 그럼 또 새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실 거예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라고 하며 나의 아픔을, 연약함을 이해해 주시고 정결한 관을 내게 입혀 씌워주시는 우리 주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나를 지적하고 나를 고발하고 타다 남은 부지깽이 같은 내 모습을 보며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아름다운 옷으로 나를 덮어주시고 감싸주시는 그 은혜, 괜찮아, 잘했어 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위로의 말씀, 바로 거기에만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